안녕하세요. 문화체육관광부 대학생기자 하성문입니다. 저는 지금 화천 산천어 축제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저와 함께 산천어도 낚으시고 많은 추억도 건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 가시죠.
야, 우리 해쳐 먹자!
산천어 너 꼭 잡고 말 거야. 아우.
저마다 각양각색 다양한 방법으로 낚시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쌍낚시에 건들건들 꼬마까지, 심지어 빙판과 인사하는 분도 계셨는데요.
지나가는 거 보면서 잡는 거죠. 재밌잖아요.
결국 낚았습니다.
잡았어요! 와, 한 마리 더 추가! 우리 아빠 최고!
저도 도전해봤습니다. 얼음을 깨고 제가 다 잡습니다. 딱 보세요. 미끼 투하! 하지만 못 잡았습니다. <laughs> 저처럼 못 잡은 사람들을 위한 초특급 이벤트, 맨손 낚시. 추운 날씨에도 용감히 뛰어든 관광객들, 어린아이부터 아버지 세대까지.
났네. 기운이가 났어. 자, 역시 우리 친구들이
멋지십니다.
맨손잡기였습니다. 제가 잡았어요.
낚고 잡은 산천어를 즉석에서 구워 먹을 수 있습니다. 저도 시식해보았는데요. 즉석구이라 짭짤하면서도 신선함이 그대로 묻어났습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얼지 않는 인정, 녹지 않는 추억, 화천 산천어 축제였습니다. 춥다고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밖으로 나와 겨울 축제의 매력에 푹 빠져보시는 건 어떨까요?